자, 이번에 알려드릴 인던 루트는 파괴된 성 엘던 루트예요. 저 따라 하시면 됩니다. 일단 다음 맵 가면 일자 맵이에요. 그냥 잡아요. 엘던 루트는 모든 몬스터들을 다 잡는 게 중요하니까 자연스럽게 모든 몬스터들을 다 잡는 게 좋아요. 어, 루팅에 꺼져 있냐? 참고로 여기는 잡몹들이 S장비 잘 줍니다. 이거 분해하면 상, 최상급 파편 잘 떠요. 그래서 이걸 상점에 팔기보다는 분해해가지고 최상급 파편을 파밍하시는 걸 추천드려요. 다음 맵으로 가면 바로 몬스터 있어요. 위로 가면 바로 몬스터 있고 포탈 타면 오른쪽으로 가집니다. 여기 한 줄 잡고 아래 한 줄, 그 다음에 아래 한 줄 또 잡으시면 돼요. 사다리로 내려갈 거 없이 이렇게 걸어서 내려가시면 돼요. 다 잡으시고 옆쪽으로 가신 다음에 얘들 이렇게 한 다음에 오른쪽 점프하면 깔끔하게 몰아져요. 아, 오른쪽 점프래. 왼쪽 점프예요. 다음 맵으로 오시면 애들 있는데요. 그냥 일자 맵에다가 애들만 있는 거니까 그냥 잡아요. 다음 맵으로 가시면 그 초인 육 등급이신 분들은 그냥 초인 써요. 그럼 위까지 맞습니다. 초인 없으신 분들은 아래 애들 잡고 그 다음에 위로 가신 다음에 세루스를 아래로 떨구셔야 돼요. 쟤 안 때리면 안 내려와요. 그리고 다음 맵으로 오시면 쭉 가면 애들 알아서 몰려요. 그리고 여기서도 쭉 가면 애들 알아서 몰려요. 근데 방금처럼 한번 잡고 가든 아니면 그냥 한 번에 몰아서 잡든은 개인 자유입니다. 그 다음에 여기 떨어지신 다음에 애들 잡으세요. 그러면 아래로 가는 포탈 열려요. 참고로 이 포탈은 위로 가는 포탈이에요. 여기 내려오시면 일자 맵이에요. 여거 포탈 타면 또 아래로 가요. 여기도 일자 맵. 이거 타면 위로. 여기도 일자예요. 참고로 여기도 몰아잡을 수 있긴 한데 몰아잡으면 시간 낭비예요. 그 다음에 여기는 몰아도 괜찮아요. 여기까지 잡으면 다음 맵 포탈. 어? 위에 몬스터를 남겨뒀어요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요. 여거 타면 위로 가져요.
<laughs> 아, 이거 공략 영상 찍는 거예요. 다음 맵 가시면 아와리타 있어요. 아와리티아 있어요. 아와리티아. 얘 대충 잡아주시고 다음 맵으로 가시면 바로 잡몹들 있어요. 옆으로 오시면 스턴쟁이들이니까 귀찮게 스턴은 뭐 피할 거면 거리 벌리고 잡으시는 게 좋아요. 이거 타자마자 왼쪽 점프나 오른쪽 점프하세요. 일로 와지니까요. 참고로 여기 아래로 떨어지면 포탈 타고 위로 올라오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오우거 마법사들. 여기도 마법사들. 그 다음에 여기 오우거들 잡으신 다음에 아래로 내려가시면 여기 한 줄에 또 있어요. 애들 잡으세요. 이 포탈도 아까 그 위로 가는 포탈이니까 위에 남긴 애들이 있으면 이 포탈 타서 다시 위로 가신 다음에 잡으시면 돼요. 이제 보스 이전 맵입니다. 여기 일꾼들 잡으시면 오른쪽으로 가는 포탈 열려요. 여기서는 강제경직 거는 애가 세 마리인데요. 어, 좀 귀찮을 거예요. 경직 면역 잘 이용해서 잡으세요. 이뮨이나 흡수나. 그 다음에 위로 보시면 어쌔신 세 마리. 그 다음에 여기서는 사령관 한 마리만 잡아도 되는데 뭐 조금이라도 엘리 더 벌 거면 두 마리 다 잡아요. 자, 그럼 이제 보스예요. 패턴은 간단해요. 저거 땅에 도끼 박는 거는 그 도끼 근처에 있잖아요? 그러면 그 속박 걸리고요. 방금 기모아서 휘두르는 거는 스턴 걸리고, 그 다음에 저거 돌진 강, 강제경직이에요. 그 다음에 이거 빔 날리는 거. 참고로 얘는 공격이, 모든 공격이 확률 스턴이에요. 도끼로 내리 찍는 것도 있고, 여가 불발, 불발판 이거 소환하는 것도 있는데요. 저 발판 위로 가면 이 폭탄이 사라집니다. 그리고 한 반절 정도 되면 이렇게 흡수 쓰는데요. 이 흡수는 때리다 보면 알아서 사라져요. 알아서. 알아서 사라지니까 계속 때리시면 돼요.
그 다음에 또 일정 에이치피 이하로 되면 이제 불꽃을 딱 소환합니다. 야, 소환해봐! 참고로 그 불꽃은 은근 아플 수 있으니까 피하시는 게 좋고요. 강제금직했다가 저희를 띄웁니다. 근데 왜 소환 안 하냐? 빨리 소환해봐! 빨리 소환해! 죽지마! 이런! 왜 소환 안 했지? 아무튼 이러면 끝이고요. 이 상자 아발템 끼고 차는 거 추천해요. 부시면 파괴 파멸 장비 나오는데 이거를 경매장에 파셔도 좋고 상점에 파셔도 좋아요. 그럼 공략 끝!